안녕하세요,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hexacopter를 갖고 왔습니다. flywoo사의 hexplorer long range 아날로그 버전을 flywoo 홈페이지에서 구입해서 무료 배송으로 한 달 만에 받았습니다. 정말 배송이 느려요. 배송 조회했을 때 유럽도 갔다가 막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겨우겨우 한 달 만에 받았고요. 아날로그 버전으로 구입했습니다. 사 인치 long range fpv 드론이고요. 지금 도착하자마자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flywoo에서 사 인치 long range 드론들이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판매를 했는데, hexa 프로펠러가 여섯 개인 버전도 판매가 되고 있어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에이치디 버전도 있지만 가격이 너무 세서 저는 아날로그 버전으로 구입을 했고요. 자, 포장은 확실히 사 인치 가벼운 기체라서 크기는 작아요. 박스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 굉장히 작습니다. 손바닥 이 정도 크기가 되고, 오픈을 하면은 스폰지로 이렇게 잘 보호가 되어 있어요. 네, 막 이것저것 들어있네요. 아, 이거는 매뉴얼인데 홈페이지에서 뭐 다운받아서 보라는 그런 팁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각종 나사가 들어있네요. 나사가 들어있고, 어, 이건 사 인치 프로펠러, 프로펠러가 여기 방향에 따른 두 종류의 프로펠러가 네 개, 이쪽도 네 개 들어있고요.
아, 이거 또 들어있습니다. 검은색도 들어있어요. 색깔별로 네 개씩 들어있고요. 자, 이거는 뭐 배터리 스트랩 같죠? 배터리 스트랩이 하나, flywoo라고 써있는, flywoo라고 써있는 게 들어있고요. 이거는 나사를 조일 때 쓰는 도구. 그리고 저는 네이키드 고프로 또는 전 스모 포케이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는 마운트가 들어있고요. 요거는 나사인데 지금 일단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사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날로그용 그 브이티엑스 long range용 안테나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어, 확실히 조그맣고 가벼워요. 자, 헥사콥터, 처음 사본 hexacopter고요. 이게 long range 버전이라서 지피에스도 있고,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hexacopter를 뜯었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작아요. 제가 남자치고 손바닥이 좀 작은 편인데 이 정도 사이즈고요. 네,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섯 개의 모터가 달려 있고요. 모터 사이즈는 일사공사 이천칠백오십짜리 케이브이 여섯 개의 모터가 달려 있고요. 플라이트 컨트롤러와 이에스씨는 십육 곱하기 십육짜리 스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에스씨는 십삼 암페어짜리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브이티엑스는 육백 밀리와트까지 가능한 아날로그형 브이티엑스가 달려 있고요. 이쪽에 지피에스가 있어서 지피에스 레스큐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엑스티 삼십짜리 커넥터가 달려 있고요. 이쪽에 카메라, 저 같은 경우는 스모 포케이를 사용하는데 스모 포케이에 사용할 수 있는 이 파워 단자가 있네요. 그 카메라는 이쪽에 아날로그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카딕의 엔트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리시버는 알라임 엠엠 제품을 주문해서 달았습니다. 저, 달았고요. 아, 하단에는 분실 방지용 알람이 달려 있는데 이게 소리가 꽤 크다고 합니다. 배터리를 사용하다가 만약에 추락을 하거나 뭐 배터리가 다 닳아도 알람은 계속 울린다고 되어 있고요. 아직 사용을 안 해봐서 정확하게 사용 방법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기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무게를 한번 간단하게 재보겠습니다. 자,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자, 기체 무게만은 이백 그램이 안 돼요. 한 백칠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기체 무게는 백칠십오 그램 정도 되고요. 네, 그래서 기체 올리고 프로펠러 여섯 개와 브이티엑스 안테나, 배터리 스트랩까지 올렸을 때 무게가 총 백구십 정도가 나와. 백구십 정도 그램이 나오고, 여기에 이제 배터리만 추가로 올려서 사용하시면 가벼운 기체로 구성이 가능하고요. 헥사콥터에는 고프로도 약간 네이키드 버전이 아닌 그냥 순수한 고프로도 올려서 사용할 정도로 여섯 개의 모터 힘이 굉장히 좋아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아주 간단한 개봉기였고요. 뒷부분에 그냥 간단하게 조립을 한 후에 날리는 영상도 한번 첨부해 보겠습니다. 아주 부족한 영상이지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외에 한번 날려 첫 비행 테스트를 하려고 야외로 나왔습니다. 사 인치짜리 prop 여섯 개를 꼈고요. 거기에 저는 사 셀짜리 팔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장착해서 한번 날, 날려볼 예정입니다. 하단에 보면은 따로 비프가 소리가 나는 장치가 따로 있는데, 조종기와 연결이 끊어지거나 아니면 배터리와 분리가 됐을 때 임의적으로 버튼을 눌러서 이 초 동안 끄지 않는 이상은 계속 한 시간 이상 부저가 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실이나 그런 각종 비상의 소리로 대처할 수 있고요. 좀 좋은 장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 배터리 연결하고 한번 간단하게 비행 테스트를 해볼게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 arming을 하고 앞에 hovering을 하고 있는데, 어, 소리가 작아요. 확실히 조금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다음에 힘도 좋은 것 같고요. 오늘 바람이 그렇게 없는 날이라서 뭐 약간 파워를 알 순 없지만 일단은 이 정도 지금 hovering 테스트를 했고요. 한번 acro mode도 한번 날려볼게요. 간단하게. 네, 한번 비행을 날려볼게요. acro mode로 바꿨고요. arming을 살짝 걸고 가볍게 잘 나왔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한 삼, 사.
속도도 지금 어, 확실히 파워가 좋은 것 같아요. 고프로 그냥 네이키드 버전 아니고도 충분하게 달 수 있을 정도 파워가 나니까 파워가 좋아요. 지금 천천히 가는데도 한 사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앞에서만 지금 천천히 날리고 있습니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뭐 전문 레이싱 드론 파일럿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평범하게 날리는 수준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아주 좋은 기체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프로 파워도 여섯 hexa라서 좋은 것 같고요. 일단은 테스트는 이 정도만 하고 제가 천천히 한번 날려볼게요. 잘 산 것 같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마칠 거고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는 아니에요. 구독 진짜 필수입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